자, 117페이지 제3작업입니다. 제3작업 부분합 부분 하겠습니다. 교재 117페이지 보시면요. 제가 이렇게 스캔을 해놨습니다. 제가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이렇게 순서를 써드렸는데요. 이 순서대로 먼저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한 줄씩 꼭 한 줄씩 차근차근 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일 처음에 제1작업에 있는 B의 4부터 H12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B의 4부터 H12를 복사해서 제3작업 시트에 B의 2셀에다가 모두 붙여넣기 하는 것부터 하시면 됩니다. 저희 1번부터 제가 써놓은 요 1번 순서부터 한번 먼저 하고서 그 다음 또 해보겠습니다. 예제 불러드리고요. B의 4부터 H까지 왔다가 12행입니다. B의 4에 클릭을 하시고 H열까지 드래그 하신 다음에 12행까지 내려오신다는 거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H까지 갔다가 12행 이런 식으로 해갖고 블럭을 씌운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 복사 클릭할게요. 복사 클릭하면 어떻게 달라져요? 테두리 주변이 반짝반짝반짝 거립니다. 이 반짝임이 없어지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제3작업 클릭을 할게요. 3작업에 어디? B의 2셀을 클릭을 합니다. 그냥 클릭이에요. 클릭하고 엔터 치세요. 자, 엔터 치면은 복사된 부분이 들어오는데 샵샵샵샵 이게 왜 그러느냐? 좁아서 그렇죠. B열부터 H열까지 B, A, B, C, D, A K 알파벳을 지나가시면서 열머리글을 블럭 씌운 다음에 열과 열 사이에서 더블 클릭해서 열의 넓이를 넓혀주겠습니다. 여기까지가 1번 작업이에요. 그 다음 2번 작업을 해볼게요. 2번 작업 부분합하세요. 출력 형태처럼 정렬하세요. 이래요. 어디 부분은 정렬해요? 근데 이렇게 출력 형태를 미리 주어지죠. 출력 절차 보면은 글씨들이 뭉쳐있는 데들이 있어요. 환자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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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지용구, 복지용구, 보장구, 보장구, 보장구 이런 식의 뭉쳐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뭉쳐진 거에 환자식 히읗, 그 다음은 비읍, 그 다음 비읍이죠. 자, 히읗, 비읍 순이면은 내림차순일까요? 오름차순일까요? 내림차순입니다. 카테고리 부분을 내림차순으로 정렬하라는 거죠. 요거 보고 찾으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어렵지만 몇 번 훈련하시다 보면은 찾아집니다. 금방. 자, 카테고리 클릭을 합니다. B의 2셀을 클릭하고요. 블록 씌우지 않습니다. 메뉴에 데이터 탭 클릭하시고요. 데이터 탭 클릭한 다음에 히읗, 기읒 클릭하겠습니다. 클릭하면 환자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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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지용구, 복지용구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내가 모르고 깜빡하고 나 오름차순인 줄 알았어요 하고 기역 히읗을 눌러버리셨어요. 그럼 보장구가 먼저 나오죠. 걱정하지 마세요. 다시 히읗 기역을 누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 3번 작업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3번, 4번은 목표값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아니, 부분합을 하시라는 겁니다. 부분합 1번, 부분합 두 번째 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상품명의 개수와 판매 금액의 평균. 자, 첫 번째 부분합은 뭐? 개수 상품명이 됩니다. 개수 상품명. 자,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부분합을 클릭을 하시고요. 저희 정렬 어디로 했어요? 환자식 환자식 했죠. 그러니까는 그룹할 항목이 뭐? 카테고리가 됩니다. 환자식 환자식 한 부분이 카테고리니까. 그 다음에 개수 했었죠. 아, 여기서 이걸 보는 거야? 그렇죠. 개수, 그 다음에 상품명이었어요. 이랬을 때 상품명을 바로 체크하지 마시고요. 먼저요, 샅샅이 돌아다니면서 위아래 스크롤바 내려보면서 어디 체크가 있는지 먼저 체크를 먼저 다 풀어버리세요. 그리고 상품명만 다시 체크하십시오. 혹시나 스크롤 아래 있는 부분을 체크를 지우지 않는 실수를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체크를 먼저 풀고 다시 상품명만 체크한 다음에 아무것도 건들지 않죠? 체크 체크 두 개 있어야 돼요. 첫 번째는 체크가 두 개, 두 번째는 체크가 하나니까 두 개 다 체크되어 있고 확인 클릭 하시면 됩니다. 자, 부분합 한번 끝났고요. 그 다음 부분합 두 번째 겁니다. 판매 금액의 평균, 평균 판매 금액. 자, 두 번째 부분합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부분합 또 클릭하시고 평균 눌러주시고, 자, 이쪽에 평균이에요. 그 다음에 뭐? 판매 금액. 이것도 마찬가지로 체크를 다 없애신 다음에 다시 위아래 꼭꼭 찾아보시고 판매 금액만 다시 체크. 자, 평균 체크. 너무 중요한 거, 새로운 값으로 대체하지 말라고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체크를 없앱니다. 없애시고 나서 확인 클릭하면 끝났어요. 그리고 나서 자, 4번 끝났네요. 5번 할게요. 5번에 보면 윤곽 지우기라고 있어요. 윤곽 지우기? 이게 뭐예요? 자, 이건 외우셔야 돼요. 그룹 해제 삼각형을 클릭하는 겁니다. 자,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부분합 옆에 그룹 해제라는 게 있을 거예요. 그룹 해제 삼각형을 클릭합니다. 세모를 누르시면 윤곽 지우기라고 나옵니다. 클릭 끝. 왼쪽에 있는 요약하는 부분이 없어져요. 끝난 거예요, 이게. 다 끝난 거예요? 자, 한 번 더 보셔야겠죠. 문제 보니까 나머지는 출력사항에 맞게 작성하시오 라고 써져 있어요. 출력사항 보시면은요, 다들 이렇게 겹쳐져 있는 부분이 없고요. 환자식 평균 요게 이 칸 안에 들어가죠. 셀 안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 보니까는 여기가 지금 셀 안에 안 들어갔어요. 그러면 여기에 셀 넓이만 이렇게 넓혀주시면 되겠네요. 다른 거는 할 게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보시면서 아, 내가 정렬 제대로 했는지, 칸이 좁은 게 없는 건지 요런 거 한번 확인하시면서 넘어가시면 끝난 거예요. 이게 부분합 하신 겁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124페이지 1번 작업 시트 클릭해 주십시오. 124페이지 1번 작업 시트 클릭하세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이거는 두 번 한 정도 완벽하게, 두 번, 세 번, 네 번, 한 10번 정도만 하시면 거의 아, 똑같구나 하고 아시게 됩니다. 자, 이것도 124페이지입니다. 이번에는요. 교재요.
보시면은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1번이 뭐예요? 제1작업에 있는 B의4부터 H12 똑같네? 그렇죠. B4부터 H12에 있는 걸 복사해서 어디? 제3작업 시트에 B의 2셀에다 붙여놓는 게 첫 번째 하실 일이에요. 아까랑 똑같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B의4부터 H12까지 블럭을 씌운 다음에 B의4부터 H12까지 블럭 씌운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 복사 클릭, 반짝반짝반짝. 그 다음에 제3작업에 갑니다. 124 다시 3작업이라고 제가 좀 해놨어요, 미리. 자, B의 2셀 클릭을 하시고 엔터 치지요. 그 다음 뭐 한다? B부터 H까지 블럭 씌우고 열의 넓이를 넓혀주시면 끝. 벌써 1작업이, 벌써 1단계가 끝났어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가 뭐예요? 출력 형태처럼 정렬하고, 자, 정렬할 때 출력 형태에서 뭘 보면 된다? 뭉쳐있는 글씨를 보시면 돼요. 창비, 창비, 창비 뭉쳐져 있네요. 지금 보면 문제를 보시면 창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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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임, 라임, 라임 이렇게 붙여져 있어요. 자, 창비, 라임이면 오름차순이에요? 내림차순이에요? 내림차순이죠. 출판사로 내림차순 정렬입니다. 엑셀로 가서요. 출판사 클릭을 하시고요. 출판사 클릭 하신 다음에 메뉴의 데이터 탭에서 내림차순 히어 히어 클릭하시면은 정렬이 됐고요. 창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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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임, 라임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부분합 해주셔야 되죠. 부분합 보니까는 도서명의 개수와 구입가격의 평균입니다. 도서명의 개수, 개수 도서명 한번 하실 거예요. 갈게요. 오른쪽 위에 있는 부분합을 클릭을 하시고 부분합 클릭하신 다음에 자, 그룹할 항목이 출판사죠. 왜? 거의 출판사로 정렬을 했었어요. 출판사로. 그리고 나서 개수 도서명이에요. 사용할 함수 개수고요. 그 다음 도서명에 체크를 해야 되는데 제일 먼저 뭐 하시라고요? 돌아다니면서 스크롤바를 올리고 내려가면서 먼저 체크를 모두 없애신 다음에 다시 원하는 체크만 하셔야 된다. 이래야 실수를 덜 하신다 말씀드렸습니다. 도서명에만 체크하시고 밑에는 처음에는 체크 2개, 그 다음 체크 하나죠. 자, 체크 없게 하는 거죠. 체크 2개 있는 거 확인하고 확인. 자, 부분합 한 번 끝났습니다. 자, 두 번째 부분합은 구입 가격의 평균이에요. 구입 가격의 평균 하기 위해서 또 오른쪽 위에 부분합 클릭하시고 다른 거 안 합니다. 사용할 함수 평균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체크 풀고 돌아다니면서 체크 있는지 보고 그 다음에 구입 가격이었죠. 평균 구입 가격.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반드시 체크를 없애셔야 돼요. 체크 없게 하고 확인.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윤곽을 지우시오. 자, 윤곽 지우시는 건 외우셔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어디서 한다? 오른쪽 위에 그룹 해제 세모 눌러서 윤곽 지우기 클릭. 이거는 외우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이거 끝났고 마지막 출력 형태에 맞게 작성하시오. 보통 열의 넓이를 넓혀주시면 끝나는 겁니다만 지금 보면 여기도 열의 넓이가 좁아요. 그래서 이 열머리글 사이에서 마우스로 드래그 하셔서 넓히시거나, 어머 이거 너무 넓힌 것 같은데 어떻게 해요? 그냥 적당히 문제하고 출력 형태하고 비슷하기만 하면은 감점 같은 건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 안에 네모칸 안에만 들어가라. 셀 안에만 들어가게 하면 되는 거니까 너무 과장하게 넓지만 않으시다면 상관없으세요. 자, 요렇게 넓이를 조절해 놓고 하면 끝나는 겁니다.